자, 라이트쎈 수학하 2단원 집합의 연산을 볼게. 자, 24페이지를 볼게요. 24페이지. 일단 합집합, 교집합이 나와 있네. 합집합이 뭐니? 합집합. 첫 번째 합집합을 볼게. 합집합. 합집합이라는 거는 공통인 거하고 서로 가지고 있는 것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게 합집합인 거야. 근데 공통이면 몇 번 적어준다? 한 번 적어줘야 돼. 그러니까 합집합이라는 거는 표시를 이렇게 합집합. 그래서 그림으로 그린다라면은 어딜 얘기하는 거야? 이 전체를 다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X라는 어떤 원소가 있을 거야. 요 X라는 원소가 A에 속하고 또는 어디? B에 속하면 된다라는 거지. 이게 합집합 기호가 되는 거고. 그치? 합집합은 뭐다? 공통인 부분하고 서로 가지고 있는 부분까지 다 들어가는 거야. 그 대신 공통 부분은 몇 번? 한 번 적어준다라는 거지. 자, 두 번째 거기 뭐가 나와 있어? 교집합이 나오네. 교집합. 교집합이라는 거는 뭐야? 당연히 교라는 건 공통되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A가 있고 B가 있으면 얘는 위로 합집합 전체 다 담을 수 있는 거니까, 그치? 얘는 밑으로 왜? 공통인 것만, 그치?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얘는 A, B라는 벤 다이어그램이 있으면 어느 부분을 이야기한다? 이 공통되는 부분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얘는 X bar, X가 A의 원소이면서 X가 B의 원소다. 이렇게 나타내주면 돼. 자, 그래서 뭐 밑에 예를 보면 138번 볼까요? 138번 같은 경우에는 A가 6의 약수면 누가니? 6의 약수는 1, 2, 3, 6이 되겠지. B는 누구예요? 2, 4, 6, 8이래. 자, 그랬을 때 A 합집합 B는 누가 되는 거니? 공통되는 거는 한 번 적어주고 나머지 것까지 다. 공통되는 게 2하고 6이네요. 근데 여기에 1, 3, 여기 4, 8, 그러면 1, 2, 3, 4, 6, 8이다. 이렇게 1, 2, 3, 4, 6, 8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밑에 그 교집합에서는 누구를 이용할 거냐면은 142번을 보자. 141번을 볼게요. 141번. 141번은 A가 8의 약수, 8의 약수 누구누구 있니? 8의 약수는 1, 2, 4, 8이 있고 B에서 1, 2, 5, 7이네. 1, 2, 5, 7. 1, 2, 5, 7이 되겠네. 그래서 너희가 구하는 거는 A 교집합 B를 구하라고 했네. 공통되는 건 누구예요? 2밖에 없나? 1하고 2가 있죠. 그래서 얘는 1하고 2다. 자, 이렇게 구해주면 돼. 됐지? 자, 위로 올라가서 나 뭐가 나와 있어? 서로소가 나와 있네. 서로소라는 거는요. 서로소라는 건 공통 부분이 없어요. 공통 부분이 없다. 공통 부분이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공통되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는 이렇게 둘이 뭐야? 떨어져 있다라는 거야. 떨어져 있다라는 거는 A 교집합 B는 무슨 집합이다? 공집합이다. 얘를 두 집합이 서로소다라고 한다. 밑에 143번을 볼게. 143번은 A가 XYZ, X, Y, Z, B가 P, Q가 된다. P, Q. 그럼 공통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공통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무슨 집합이다? 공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나머지 것들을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25페이지를 볼게요. 일단 합집합, 교집합, 서로소를 먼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고, 지우개를 좀 가지고 올게요. 자, 25페이지 보자. 25페이지 보면 무슨 집합? 아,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있어. 자, 첫 번째 교환법칙은 뭐예요? 서로 바꾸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지. 자, A 교집합 B하고요. B 교집합 A는 어때요? 같아요. 그치? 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어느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둘 다 이 공통되는 부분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라는 거지. 결합법칙은? 결합법칙은 A, 얘는 합집합으로 아까 뭐지? 합집합 B, 합집합 C하고 A, 합집합 B, 합집합 C래. 그러면 세 개가 있어요.
A, B, C가 있겠지. 얘는 A하고 B하고 합집합에 C까지 합집합이니까 전체가 다 들어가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죠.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으면 D하고 C 합집합에 A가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 서로 어때? 같은 집합이 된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결합도 성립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서 분배 법칙에 별표하세요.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얘가 중요해요. 분배 법칙. 자, A 교집합 B 합집합 C다. 이렇게 엇갈려 있을 때는 얘가 곱하기 더하기야. 그럼 얘가 뭐가 된다? 이렇게 분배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A 교집합 B 합집합 A 교집합 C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는 얘는 잘한다 너희가. 얘는 이렇게 분배하는 건 잘하는데 다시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야 돼. 얘가 공통인 거니까 묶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이거까지. 뭐 증명은 당연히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시면 되고요. 156번을 한번 볼게요. 나와 있어요. 156번을 보면 A가 A하고 B고요. 그 다음에 B 합집합 C가 A, C, D, A, D, A, C, D, E. 자, 그랬을 때 A 교집합 B, A 교집합 C, A 교집합 B 합집합 A 교집합 C를 그럼 누가? A가 분배되는 거야. 그럼 A로 뭐 해줘? A로 묶어주면 B 합집합 C가 되지, 이렇게. 그치? 묶을 줄 알아야 돼. 그러면 A가 누구야? AB고. 그 다음 B 합집합 C가 ACD니까 그거에 대한 공통되는 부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A밖에 없네요. 그래서 정답은 A다. 자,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자, 넘어가서 26페이지를 보자. 26페이지에 여집합과 차집합이 나와 있어. 자, 여집합이 뭐, 전체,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뭐예요? 전체 집합이라는 거는 전체를 다, 그치? 모든 집합이 들어갈 수 있는 전체 공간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거기다 뭐라고 한다? Universal, 우주의 약자로 해서 U라고 해요. U.
U라고 해요. 전체 집합을 U. 그럼 여기에 대한 여집합을 구해볼게요. 여집합. 여집합. 여집합은 무슨 집합이다? 반대가 되는 집합이에요. 반대가 되는 집합을 우리는 뭐한다? 여집합이다 라고 해. 그치? 그래서 전체 집합이 있어요. 자, A의 여집합을 구해볼게요. A의 여집합은 A 여집합, A가 아닌 다른 공간, 여기 바깥 공간에 있는 부분이 바로 A의 여집합이 돼요. 그럼 A의 여집합은 X라는 원소, 바 앞에가 원소예요. X라는 원소가 있는데 얘가 전체 집합에는 속하는데 어디에? A에는 속하지 않는 그러한 집합을 우리는 A의 여집합이다 라고 한다는 거지. complement의 약자예요. 오른쪽에 나와 있어. 제외한의 약자. 그래서 A라는 원소들을 다 제외한 나머지를 원소로 갖는 집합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 그치? 자, 그 다음에는 차집합을 볼게요. 차집합. 자, 차집합은 뺀 거예요. 뺀 집합. 그러니까 자기가 순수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원소들을 자기만 갖고 있는 원소들을 가지고 있는 집합을 차집합이라고 해요. 자, A에서 B를 뺐대요. A라는 원소가 있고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에서 B를 뺐다라는 거는 요 A는 B에 있는 원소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거니까 누구야? A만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집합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돼? 얘는 X bar, X는 누구? X가 어디에? A에는 속하는데 어디에? B에는 속하지 않아야 되는 거지. 그걸 우리는 A의 차집합이다 라고 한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쌤이 이제 항상 이제 좀 많이 이용할 건데 전체 집합이 있어. A가 있고 B가 있대. 자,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뭘까요? B의 여집합은 B의 바깥쪽이에요. B의 바깥쪽하고 누구하고? A하고의 요 A하고의 공통되는 거는 여기를 얘기해요. 둘이 어때요? 같아요, 둘이. 아, 그러면 여기 A 차집합 B는 누구랑 같다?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같다라는 거지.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이랑 같아. 여집합이랑 같다라는 거지. 됐니? 요거를 잘 알고 계세요. 자, 밑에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내용이 뭐 밑에 어려운 것들은 없으니까. 자, 다음 27페이지를 볼게요. 27페이지. 자, A 합집합 A는 뭘까요? 당연히. A하고 A의 합집합은 A밖에 없잖아. 교집합은? 교집합도 A죠. A랑 A랑 공통되는 부분은 A죠. 그 다음 A하고 공집합의 합집합은, 합집합이 뭐라고 했죠? 공통되는 부분에 서로 갖고 있는 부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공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집합이에요. 그러면 요 A라는 집합하고의 합집합이니까 누구야? 얘는 그냥 A가 되겠죠. 그치? 얘 아무것도 없대요. 얘가 다 갖고 있대요. 얘가 다 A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A에 대해서 나오면 되는 거지. 그치? A하고 공집합의 교집합은 A라는 어떤 원소를 A 안에 이 집합 안에 어떤 원소가 있대요. 공집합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공집합이랑 공통되는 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는 공집합이겠지. 자, A하고 전체 집합의 합집합은 당연히 무슨 집합이다? 전체 집합이죠. A하고 전체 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 그치? 다 들어가는 거니까. A하고 교집합, 전체 집합은 A하고 전체 공통되는 부분은 어디예요? A가 되는 거예요. A. 그 다음 꽉 찬 거의 여집합은 공집합이고요. 공집합, 아무것도 없는 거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예요? A라는 집합의 바깥인데 다시 이 바깥하고 만나지 않는 부분은 다시 A가 되는 거겠지. A가 되는. 그치? A하고 A의 여집합은 얘는 누구야? 이렇게 돼 있으면 A하고 여기하고 요 바깥쪽하고의 합집합은 당연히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근데 A하고 A의 여집합, 교집합은 요 안에하고 바깥하고 공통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공집합이 돼야지. 그치? 마지막 7번에 별표하세요. 7번에 뭐가 나와 있어요? A 차집합 B는 교집합의 여집합이다. 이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밑에 참고를 볼게요. 참고를 보면은 참고를 보면 뭐가 나와 있니? A가 B의 부분집합이래. 그러면 A가 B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A 교집합 B는 누굴까? 공통되는 건 당연히 뭐야? 포함되어 있는 원소야. 작은 원소니까 교집합일 때 작은 원소가 나오는 거예요. A가 들어가요. 합집합일 때에는 뭐예요? 공통 부분에다가 서로 따로 가지고 있는 부분이니까는 요 튜브 모양까지 다 들어가는 거니까 뭐가 돼? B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A 차집합 B는 뭐예요? 여기 포함되는 거에서 B를 빼면 남는 게 있어요? 없어요? 남는 게 없으니까 공집합이고요. 얘는 누구랑 같아요? 교집합의 여집합이랑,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이랑 같은 거예요. 같은 내용이고요. 그리고 얘가 A가 B의 부분집합이니까 여집합을 해주면 어때요? 서로 이렇게 여집합을 하면 얘가 포함 관계가 바뀌어버려요. 왜? 응? 자, A가 있고요, B가 있고 전체 집합이 있다고 하면 어디를 얘기하는 거니? B의 여집합은 요 B의 바깥쪽이에요. B의 바깥쪽을 누가? 요 A의 바깥쪽이 다 뭐하고 있어요? 다 포함하고 있는 거니까 바뀌는 거겠지. 얘를 이렇게 쓸게요. 그냥 이렇게 써볼게요. B의 여집합, A 여집합. B의 여집합이 A 여집합에 포함되는 거니까 빼면은 무슨 집합이다? 빼면은 공집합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자, 밑에 부분에 나와 있는 드모르간이 하나 있었네요. 자, 드모르간을 볼게요. 드모르간. 드모르간의 법칙이에요. 사람 이름이죠? 드모르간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은 A 합집합 B는 B의 여집합은 뭐야? 여집합이 들어가면서 합집합이 교집합이 돼요. 됐니? 왜 그러는 거야? 자, 증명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A가 있고 B가 있어요. 합집합의 여집합은 요 바깥쪽을 이야기해 주는 거고, 얘는 전체 집합이 있고, 자, A, B의 여집합은 A의 여집합은 A의 바깥쪽이고요. B의 여집합은 B의 뭐예요? B의 바깥쪽이에요. 공통되는 부분은 그래서 어디예요? 요 바깥 부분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런 거 있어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들어가면서 드모르간이래요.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A 여집합 합집합 여집합이 없어지면은 B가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자, 밑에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요. 자, 28페이지를 볼게요. 일단 내용 설명하고 어려운 유형 위주로 이렇게 설명을 좀 들어갈게요. 자, 넘겨서 보면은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나와 있어. N A 합집합 B의 B는 얘는 어떻게 돼요? A하고 B에 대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니까 얘가 다 몇 번씩? 한 번씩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치? 한 번씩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쌤은 NA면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들어가요. NB면은 여기 한 번, 여기 몇 번 들어가니? 두 번 들어가 버린다. 공통되는 부분. 그래서 공통되는 부분을 한 번 뭐 해줘야 돼? 빼줘야지 한 번씩 들어가는 합집합이 된다라는 거지. 됐지? 이렇게. 자, 밑에 보면 NA의 여집합이 나와 있어요. 얘는 전체에서 뭘 빼요? 이렇게 있으면 A가 있으면 이 바깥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얘는 NU에서 A를 빼주면 돼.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는 N A 차집합 B는 A가 있고 B가 있대. 그럼 얘는 A만 가지고 있는 부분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그럼 어디를 얘기하면 어떻게 구하면 돼? A에서 공통되는 부분을 빼주면 돼요. 공통되는 부분을 빼주면 돼. 아니면 전체 합집합에서 누구를 빼? B를 빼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누구는 안 돼요? NA에서 NB를 빼는 거는 안 돼요. 왜? 여기에서 전체를 빼버리면 여기까지 빠져버린다. 말이 안 되지. 여기만 빼면 되는 건데. 이해돼? 여기만 구하는, 여기 개수만 구하는 거니까. 절대 안 돼. 얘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야. 알았죠? 안 되는 거예요.
자, 또 밑으로 내려가서 서로소일 때는 어떻게 될까? 서로소일 때는 A하고 B가 서로소래요. 서로소. 서로소라고 하면 A가 있고 B가 있어. 이렇게 떨어져 있겠지. 떨어져 있는 거니까는 교집합은 무슨 집합이다? 공집합이다 라는 거야. 공집합. 공집합이니까 당연히 N A 합집합 B의 개수는 NA하고 NB만 더해주시면 돼. 됐지? 자, 밑에 가로는 여러분들이 다 채워 넣으세요. 그 다음 뭐 있죠? N A 합집합 B 합집합 C래. 얘는 3개 있은 경우, 3개가 있는 경우. 자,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고요. 여기 C가 있어요. 여기다 그려볼게요. NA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NA라고 하면 여기가 다 한 번씩 들어가는 거지. 자, NB라고 하면 어떻게 돼? 여기가 한 번, 한 번, 여기 몇 번? 두 번, 두 번 들어가요. NC라고 하면 여기가 몇 번? 한 번, 두 번, 두 번, 여기 세 번. 이렇게 들어가. 여기에서 뭘 빼요? NA 교집합 B를 빼면은 공통되는 부분이 빠지니까 한 번, 두 번. 그 다음 NB 교집합 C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한 번, 여기가 한 번. NC 교집합 A가 어디예요? 여기가 한 번, 여기가 0번. 그러면은 하나도 없으니까는 누굴 더해줘? A 교집합, B 교집합, C. 얘를 한 번 더해주면은 어떻게 된다? 한 번씩 들어가기 때문에 합집합이 된다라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거기 쌤은 맨 마지막 것만 좀 풀어볼게요. 자, 지울게요. 자, 195번을 봅시다. 자, 195번은 NU가 몇이니? NU가 20이요. 그리고 NA가 14, NB가 3, 그 다음 N, A 합집합 B가 몇이다? 15래. 195번은 N, A 교집합 B래. 얘는 어떻게 구할까요? 공통되는 부분이니까 차라리 벤 다이어그램으로 깔끔하게 끝낼게요. 자, 전체가 있어요.
10으로 해도 되고 벤 다이어그램 해도 돼요. A가 있고요. B가 있어. 그럼 밖에 부분에 합집합이 몇이니? 합집합 얘를 구해줘야 되겠다. 그치? N, A 합집합 B는 NA, NB에서 NA 교집합 B를 빼주면 돼. 얘가 몇이니? 얘가 15, 얘가 14, 3-A 교집합 B에 그래서 17이 넘기면 2가 되네. 2가 되니까 얘가 몇이다? 여기가 2, 여기가 2면은 여기가 12. B는 몇이니? 3이니까는 더해서 3, 1. 그 다음에 얘가 14에서 15니까는 밖에는 5가 되겠지. 5. 이렇게 돼. 그럼 거기 몇이니? 195번은 나왔고요. 196번은 몇이니 그러면? A의 여집합은 A의 바깥쪽이니까는 얘하고 얘겠죠. 요 A의 바깥쪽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몇이다? 6이 되는 거겠네. 그치? 다음 197은 N, B-A는 B만 가지고 있는 부분은 여기겠죠. 그래서 1이 돼. 1. 198번은 N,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은 무슨 집합이다? 차집합이다 라고 했으니까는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12가 되겠죠. 12. 자, 199는 어딜 얘기하는 거예요? A 교집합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는 어느 쪽? 요 바깥쪽을 이야기하는 거야. 바깥쪽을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얘는 몇이다? 5가 되고요. 200번은 N, A 교집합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이면은 여기를 뺀 나머지니까 어디니? 12, 1, 5니까 몇이다? 13에 18이 되겠죠. 18이 되겠죠. 이렇게. 그림을 가지고서 좀 깔끔하게 풀 수 있다라는 거지. 일단 여기까지 2단원 내용 설명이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체크한 거, 어려운 거 위주로 내용 설명을 좀 해줄게요.